안녕하세요, 화니입니다. 안녕하세요, 화니입니다. 예, 이번 얘기는 저번에 예고했듯이 저의 국적에 대한 얘기 되겠습니다. 제가 크리에이터를 하면서 <laughs> 진짜 많이 받았어요. 뭐 어느 나라 사람이냐 그렇게 됐고, 사실 제가 이걸 하기 전부터 예, 국적에 대한 질문을 진짜 많이 받았어요. 음, 답은 예, 이미 뻔하기도 하고 이미 알고 계신 분도 있을 거예요. 예, 한국 사람입니다. 근데 국적이 한국이다 그러면은 또 이런 질문을 받게 되더라고요. 예, 중국계냐, 즉 조상이 중국 사람이냐, 아니면 혹시 부모님 중에서 한 분이 예, 외국 사람이냐. 어, 일단 제가 알고 있는 예, 선조 중에서 외국 사람은 한 분도 없어요. 어, 참고로 친가는 그 시조께서 통일신라 말, 그리고 고려건국 때 이제 태조 왕건하고 같이 예, 고려를 건국한 그런 분이셨고요. 외가 쪽은 그거보다 더 오래된 가문이에요. 예, 그것도 종가입니다. 물론 뭐 그전에는 중국에서 왔을지도 몰라요. 그래서 뭐 기원전 삼백 년 전 뭐 중국에서 건너왔다거나 그랬을 확률도 있죠. 근데 그걸 따져보면은 조상이 아프리카 사람이겠죠. 인류가 이제 아프리카 대륙에서 이렇게 온 거니까. 예, 아니면 외계인일지도 몰라요. 아무튼 좀 외모가 약간 이국적인지 외국인을 보는 경우가 많아요. 특히 그 외국인 관광객 많은 곳 있죠. 어, 남대문 시장이나 명동 이런 데 가면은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저를 일본 사람으로 봐요. 예, 뭐 일본에서는 저 같은 체형이 흔한 것도 있어요. 예, 좀 마른 체형이고 헤어스타일도 이런 헤어스타일이 좀 많기도 하고, 어, 그리고 발음 때문에 제가 혀가 짧거든요. 예, 혀가 짧다 보니까 그냥 한국, 예, 한국말을 정말 잘하는 일본 사람 그렇게 보는 경우가 많았어요. 근데 요리하는 모습을 보면은 예, 열 명 중에 여덟 명은 화교로 봐요. 뭐 화교 이 세는 아닌 것 같고 뭐 화교 삼 세 그렇게 많이 보더라고요. 어, 그렇다 보니까 좀 재밌는 에피소드가 좀 많이 있었어요. 남대문 시장 가가지고 아 이거 얼마예요? 막 그러는데 예, 유창하게 한국말을 하는데 예, 가게 주인이 와, 한국말 정말 잘하시네요. 제가 일본 사람 많이 봤는데 손님같이 한국말 정말 잘하시는 분은 처음 봤어요. 아, 당연하죠. 한국 사람인데. 어, 그리고 뭐 이제 대림동이나 북창동 이런 쪽에는 뭐 중식 재료상이라던가 그게 많잖아요. 재료를 사러 딱 들어가면은 딱 그래요. 아, 실장님 이거 들어왔어요. 그래서 실장은 그 주방장 쓰블 뜻해요.
어, 이게 뭐예요? 그러니까 아, 이거 술인데 모르세요? 그러면서 아, 본토 출신이 아니시구나. 아, 저 한국 태생인데요. 그러니까 아 하면서 삼 세기군요. <laughs> 아, 그러면 완전 한국 사람이죠. 예, 그러시는 거예요. 그리고 제가 종종 언급한 사부님 있죠. 예, 대만 국적의 사모님. 그분이 저 처음 봤을 때 제가 화교인 줄 알았대요. 특히 제가 요리, 예, 요리 만드는 거 딱 보시고는 할아버지께서 저 싱가포르나 노냐 분이냐 그러시더라고요. 요리 스타일은 정말 특이한데 중국어는 할 줄 모르고, 얼핏 보니까 아무래도 집안에서 배운 것 같고 느낌상 삼 세인 것 같고, 아, 할아버지가 남방 쪽인가 보다, 예, 라고 하시더라고요. 뭐 화교마저도 어, 제 옆 동네 아저씨 손주인가? 네, 하셨던 거죠. 그리고 가끔 접하는 조선족들, 그 같이 일하다가 만나게 된 조선족 분들도 제가 화교인 줄 알았대요. 그냥 한국에서 태어나가지고 네, 자라고 한국에 많이 동화돼가지고 그냥 구십 퍼센트가 한국 사람인 그런 화교, 네, 그렇게 보시더라고요. 어, 제가 외국인으로 오해받는 이유는, 어, 외모적인 부분도 약간 있겠죠. 아주 약간 이국적인, 뭐 머리끝말로는 한 십 퍼센트가 뭐 인도 쪽 섞인 것 같은 외모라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근데 그거보다는 그 요리하는 스타일, 예, 그것 때문인 것 같아요. 뭐 여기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따로 설명할 거예요. 설명할 건데, 일단 저는 에스닉 요리로 입문을 했습니다. 예, 향신료에 매료돼 가지고 그렇게 시작을 하게 됐어요. 그래서 이것저것 배우다가 장르가 난잡해지니까 중식 기법을 도입해 가지고 예, 믹싱을 하게 됐어요. 그 과정에서 이제 동남아시아풍 중국 요리 뭐 그런 성향을 띠게 된 것 같아요. 실제 저는, 예, 실제로 저는 그 한국식 중식당 있죠. 뭐 짜장, 짬뽕, 탕수육 이런 걸 파는 중식당에서 일한 경력보다는 예, 남방식 디엔씨엔, 즉 그 딤섬 파는 곳이라던가 베트남 식당, 뭐 타이 레스토랑 이런 데서 일한 경력이 훨씬 많았어요. 예, 그리고 친구랑 사업을 한 것도 완탕면, 뭐 빠오즈 이런 걸 위주로 파는 식당을 했었고요. 근데 외국인으로 오해받기도 하고 그 덕분에 이제 외국인하고 어울려다니면서 요리를 하다 보니까 우리나라의 어두운 면을 함께 보게 되더라고요. 그 가끔 뭐 뉴스라던가 뭐 인터넷 기사 보면 나오죠. 그 외국인 노동자한테, 외국인 노동자들한테 함부로 하는 그런 내용. 임금 체불 심하고 폭행하고 욕설하고 그리고 성적인 학대도 하고.
어, 누군가 저한테 저렇게 함부로 한 적이 있었어요. 네, 욕설을 하고 약간 중국인을 비하시켜 말하는 그 발언을 한다거나 그러면서 저한테 그렇게 얘기를 하고 그런 적이 있었어요. 근데 한국 사람이라고 밝히니까 사과를 하더라고요. 네. 근데 사과를 받는데도 기분이 나빴어요. 왜냐면 제가 그냥 외국인이었다면 계속 그랬을 거 아니에요. 가끔 보면 그러죠. 미국에서 흑인, 황인한테 뭐 인종차별을 한다. 일본에서는 뭐 재일교포를 차별 대우한다 등등. 심하기는 우리나라가 훨씬 심해요. 좀 이상한 것 같아요. 그 백인들 보면은 막 친절하게 막 대하고 아 막 그러는데 흑인이라던가 동남아시아계 사람들 보면은 약간 더럽고 미개한 사람을 보듯이 그렇게 대하는, 대하고 막 그러더라고요. 예, 아무튼 좀 그런 게 없었으면 좋겠습니다. 아무튼 종합하자면은 예, 약간 이국적인 외모에 요리 스타일이 더해져가지고 외국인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한국 사람입니다. 예, 혀가 짧지만 한국 사람이에요. 사실 여기에 대해서도 이런저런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예, 왜 한식을 하지 않는가 했는데 어, 그거는 제가 어렸을 때 접한 그 어떤 것 때문이었어요. 저 떼고 밥을 먹기 전에 뭔가를 먹었어요. 근데 제가 그거에 예, 영향을 받아가지고 향신료에 삘이 꽂힌 그런 사람이에요. 음, 여기에 대해서는 제가 나중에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여기까지고요. 어, 다음번에는, 네, 다음번에는 스타 셰프, 예, 스타 셰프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가끔 보니까 저보고 멋있다면서 아, 저도 셰프 할 거예요. 예, 그러는 학생분들을 좀 봤어요. 예, 그래서 뭔가 뭔가 현실적이고 잔인한 조언을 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오늘 조언 되시고 안녕히 계세요. 칼질하다가 깊게 베어서 피 철철 나가지고 병원 가서 깨는 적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뭐 끓는 시럽 이런 거 쏟아가지고 피부가 홀라당 벗겨진 적도 있을 거예요. 그리고 많은 친구들이 실험 대상이 <laughs> 되기도 했을 거예요. 즉 요섹남이 되기 위해서는 많은 고통을 겪어야 돼요. 근데 드라마에서는 그런 장면이 안 나오죠. 예, 드라마 속에서는 요섹남과 그의 여자친구, 이 두 사람의 로맨스가 포인트거든요. 그 티비 속 셰프도 마찬가지예요. 쇼가 포인트예요. 쇼가 흥하기 위해서는 셰프가 멋있어야 돼요.